나한테랑 다니엘한테 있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어를 배운 지 2년이 넘었는데 그동안 여러 가지를 배웠어요. 택시 기사님들이 대화 연습을 위한 훌륭한 파트너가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그리고 실제 제 실력보다 더 잘해 보이게 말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제가 지금 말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대번의 마법과 약간의 연습만 있으면 돼요. 그런데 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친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는 간단한 대화는 할 수 있어요.
귀여워.
그리고 한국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저는 영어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한국에서 제 자신을 돌볼 수 있었어요.
지금은 혼자 했어요.
하지만 솔직히 지금쯤이면 유창해지겠다라는 큰 꿈을 꿨는데 불행히도 현실은 그렇지 쉽지 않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저는 제 페이스대로 한국어가 배우는 게 즐겁고 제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자랑스러워요. 하지만 저는 제가 말하기, 읽기, 쓰기, 듣기를 얼마나 잘하는지 정말 궁금해요. 그래서 앞으로 몇 주 동안 저는 다양한 방법으로 제 자신을 시험할 거예요. 먼저 제가 한국어를 어떻게 배웠는지 정확하게 파악한 다음 topik 시험을 보고 나서
Let's see how we went here. Okay, that's pretty good. Wow.
처음 보는 한국인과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어요. 이 모든 것이 끝나면 제가 한국어가 얼마나 능숙한지 꽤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 봐.